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오늘 어, 디폴트 걱정, 어, 그래서 미국의 지금 부채 한도에 대한 이슈로 지금 노이즈가 세게 껴있는데요. 어, 그래서 지금 어, 이제 돈 떨어져 나간다. 아, 그래서 지금 빠르게 예, 지금 협상을 해야 된다. 그래서 미국 재무 현금 잔고가 아, 천억, 천억 달러 아래로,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십오 일 기준 어, 팔백칠십오억 달러. 어. 그래서 지금 이거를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 일단 사경 천오백십일 조, 어, 그래서 엑스데이트. 그래서 조 바이든 대통령과 공화당, 아, 지금 매카시 의장은 낙관적인 입장이다. 아, 그래서 디폴트 상태가 되지 않고 예산에 대한 합의 타결을 확신한다. 아, 그래서 그냥 가자라는 부분들 어차피 지금 뭐 할 거면서, 어, 그래서 지금 이런 대목이 있고, 어, 또 이제 우크라이나에서도 계속 지금 이제 원조, 어, 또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그의 부인, 예, 젤렌스카, 어, 영분이 와서 지금 뭐 지뢰 제거 좀 하자, 아, 그리고 이제 복구 좀 하자, 아, 그러니까 도와달라는 얘기죠. 어, 그래서 굉장히 이슈가 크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우크라이나 복원, 아, 그리고 이제 미국의, 아, 지금 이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한 이슈, 어, 굉장히 크게, 예, 가지고 있다. 아, 이런 대목이고요. 올해 마약 밀수 사상 최대치 적발, 클럽용 신형 마약 삼백이십팔 퍼센트. 어, 지금 뭐 버닝썬에 대한 이슈가, 아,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예, 정말 큰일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어린애들 이거 먹였던, 어, 사례, 예, 그래서 사형 구형이 나왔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마약과의 전쟁, 예, 그래서 이 지금 젊은 층 마약 증가, 이게 미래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 안 그래도 애도 지금 안 나는데 배 허벅지 속에 은닉된 필로폰, 예, 그래서 김해 공항 이제 세관을 통해서 또 적발이 됐고, 어, 또 이제 밀수 국제 우편, 어, 그래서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약을 잡지 못하면은, 어, 뭐 그냥 다 끝난다, 아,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 마약 밀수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예, 지금 크게 나타나고 있고, 이거를 지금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 예, 이에 대한 이슈. 국민 오십칠 점 구 퍼센트 김남국 의원직 사퇴, 이재명 대표 사퇴 여부는 팽팽. 예, 그래서 일단은 이제 김남국, 어, 어, 사퇴에 대한 부분도 이거는 지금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아, 탈당으로 충분하다 삼십일 퍼센트. 어, 이재명 사퇴 찬성 사십칠 점 이 퍼센트. 어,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정치권, 그래서 혼자 죽을 수는 없다. 그래서 오늘 또 보니까 메타공지라고 해서 여기에, 예, 엮인 정치인들이 굉장히 많다. 아, 입만 뻥끗하면은 다 터질 수 있다. 지금 이런 대목인데 그러면 혼자 죽겠습니까? 아, 다 같이, 예, 들어가자, 아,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전통적 지지 기반이 호남을 포함 전 권역에서 의원직 사퇴 응답. 어, 그래서 지금 이십 대가 가장 높고요. 어, 그리고, 어, 육십 대가 제일 높네요. 어, 비등비등하고, 어, 그래서 지금 요런 대목들. 예, 그래서 이대로는 지금 이재명 대표가 끌고 있는 민주당, 아, 선거 못 치른다. 아, 그냥 지금, 어, 뭐 이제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뭐 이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예, 오늘 또 이제 오일팔, 아, 또 이제 행사가 있었는데, 예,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민주당이 호남에서 외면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전에는 지금, 어, 이제 색깔만 보고, 어, 이제 호남은 지금 민주당, 아, 이거 티케이제가 빨간색, 예, 이렇게 들어갔었는데, 이제 호남도 등을 돌리고 있다. 아, 그래서 지금 이거를 어떻게 끌어갈 것이냐. 아, 그래서 김남국 대선 때 이재명 엔에프티 펀드기의 코인 논란 단독 플레이 아닐 것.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요런 이슈들까지, 예, 같이 지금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돈봉투, 김남국, 코인 논란. 아, 그래서 돌파구가 뭐가 있느냐? 안 보여요. 아, 그래서 지금 다시, 예, 지금 재편을 해야 될 것이다. 이런 대목인데, 예, 뭐 일단은 뭐 쉽지 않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정치권적인 이슈가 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 여당은 이 코인으로다가 굉장히 또, 어, 민주당을 코너에 집어넣고 있다. 아, 이런 대목들. 어, 이제 그런 가운데 우리 시장, 어, 오늘도 역시나 이차전지, 예, 뜨거웠다. 아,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오늘 지금 뭐 보합권인데, 예, 그래서 그동안 이제 급등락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완전히 개미 털기하고 이제 오십육만 원대, 예, 여기에서 <clears throat> 다시 지금 바닥을 잡아가는 느낌이다. 그래서 이제 기업의 이제 가치는, 어, 매출과 성장성이죠. 어, 이걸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 뭐 일단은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에 대한 공부가 끝나시는 분은 기다리면 되는 것이고, 어, 이 분기 이제 매출에 대한 이슈가 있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일 분기 때 잘 나왔고, 어, 영업이익은 살짝 밑에. 하지만 이 분기 때는 지금 매출과 영업이익이 상당히 잘 나와줄 것이다. 아, 요 기대감. 그리고 지금 오늘 또 이제 캐나다 이제 트뤼도 총리하고, 어, 또 이제 이 엠오유, 어, 또 협력 방안에 대한 이슈가 나왔죠. 그래서 광물자원, 어, 그리고 지금 워킹 홀리데이 인원 좀 더 받자, 아, 이런 대목들.
그래서 지금 이제 캐나다에 지금 많은 산맥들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예, 지금 니켈, 코발트, 리튬, 어, 지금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그쪽을 개발을 좀 하자. 아, 캐나다는 이제 기술이 없고 우리는 이제 기술력이 있으니, 예, 가서 개발을 해서, 어, 지금 이거를, 아, 배터리를 만들자. 그래서 이런 대목이죠. 어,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 어, 여기에 굉장히, 예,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아, 그래서 오늘 좀 오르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예, 어찌됐거나 지금 이 차 전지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아, 지금 이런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지금 묵직하죠. 어, 그래서 시총이 이제 무겁다 보니까, 아, 그래서 어, 한 번씩 튀어 올라요. 아, 이런 대목들. 어, 그리고 지금 뭐 재료가 워낙 많습니다. 아, 그리고 친환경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지금 캐나다 총리 만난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 아, 최정호 포스코 회장도 개별 면담. 아, 그래서 삼십 분 동안 청정에너지 분야 협력 의견 나눠, 어, 최정호 회장도 이, 철강 이 차 전지 소재 관련 논의. 예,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총리가 왜 왔을까? 아, 그만큼 이제 급하다라는 거죠. 어, 이번에 이제, 어, 공장 또 분쟁 관련한 부분들, 예, 해소도 하고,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하고 이제 앞으로 이제 수소하고, 어, 지금 전기차, 배터리 이거를 같이 가져가야 되는데, 어, 우리가 너무나도 좋은 파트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다른 나라는 없어요. 어, 우리가 또 잘해주고, 어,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미국의 지엠과 퀘벡 연산 삼만 톤 규모의 양극재 합작 공상. 아, 그래서 포항 제철이죠. 포스코홀딩스. 예. 그래서 앞으로도, 어, 지금 여전히, 예, 기대감이 있다. 아, 요 포인트. 그래서 지금 이제 아이알에이 같이 해서, 어, 전기차 시대를 견인하자. 아, 지금 이런 대목인데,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차 전지 관련한 부분들, 어, 지금 테마주 말고 이 실적으로 가는, 어, 종목들 반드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에이치엘비가 오늘 좀 떨어졌는데, 예, 일단은 이제 기대감만 있기 때문에 아직 모른다. 아, 그런데 지금 이제 정세호 대표 무난하게 에프디에이 허가 받을 것 전망. 아, 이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얘기를 했어요. 엔디에이 제출하고 지금 이제 허가에 대한 부분들, 어, 이제 요 이슈를 가지고 있다. 아, 그래서 지금 일단 엔디에이는 들어갔고요. 어, 이거에 대한 부분들, 어, 이제 승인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 뭐 상당히 탄력을 받을 수 있겠죠. 어, 그래서 현재로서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감사합니다.